가계약의 위험성에 대해서 전에도 말씀드렸는데요. 가계약은 위험부담이 참 큽니다.
가계약을 걸었거든요. 계약서에 사인은 안 하고요. 가- 네.
예, 예, 듣고 있어요. 예, 말씀하세요.
안 해결해 주는 경우에 계약 무효가 가능한가요? 계약서에는 그런 말이 없는데요.
중요한 거는 그 계약서에 어떻게 쓰셨냐가 중요해요.
음.
가계약이면 계약서도 안 쓰셨다며요.
예.
가계약서에다가 그럼 뭐 말 그대로 가계약은 말 그대로 말도 계약이지만 정확하게 내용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.
아, 그런 내용 없었어요.
그러니까 없었으면은 서로 증명하기가 애매하잖아요.
없었고요. 네. 내일 당장 이사 들어가는데 지금까지 해결 안 해주면 이거 무효할 수 있는 거죠. 심지어 계약서에 사인도 안 했고요. 그
사인도 안 됐으면 무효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. 가계약은 말 그대 말 그대로 가계약은 가계약일 뿐이에요.
무효도 없고
본계약도 처리가 된 것도 아니고 본계약은 말 그대로 계약서까지 다 쓴 상태에서 도장 찍고 해야지 그게 정식 계약인데, 보통 그렇게 내일이 만약에 입주인데 아직까지 계약서 안 쓰는 부동산이 어디 있어요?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.
좀 멀어가지고 있잖아요. 믿고서 그냥.
그러니까 제가 얘기 드리잖아요. 무슨 말이냐면 내일이 입주인데 아직까지 계약서도 그 본계약서를 쓰, 쓰지도 않은 그런 부동산이 어디 있어요. 저 같으면 그렇게 못해요.
아,
말 그대로 계약서에 서로 합의한 내용들을 글로 작성을 하고 서로 자필 서명한 이후에 도장 찍고 서명 날인하는 게 정식 계약인데요. 가계약 같은 경우는 말로 서로 협의를 하기 때문에 나중에 딴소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가계약 같은 경우는 나중에 계약 취소할 때 가계약금 돌려받기도 서로 되게 힘듭니다. 상대방의 귀책 사유를 증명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가계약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부동산 계약을 하더라도 아주 급한 게 아니라고 하면은 웬만하면은 가계약을 피하시고 정식 계약으로 계약서를 쓰고 자필 날인한 이후에 계약금을 송금하시는 게 나중에 계약서를 보고 서로 누가 약속을 어겼는지 증명하는 그러한 증거가 되기 때문에 가계약은 삼가하는 게 부동산 계약의 상식이라는 말씀 좀 드려볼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가계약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잠깐 영상 켜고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골든마우스였습니다.